안녕하세요, 테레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마비노기 모바일 화염술사 공략 및 스킬, 룬, 스탯, 딜사이클까지 총 정리하는 영상입니다. 마비노기 모바일 제일 주력 캐릭터가 화염술사라서 화염술사를 공략을 할 건데요. 전반적인 위에서 말씀드린 스킬, 룬, 스탯, 딜사이클까지 총 정리해서 화염술사를 키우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전투력 한 21,000 정도의 어비스 매우 어려움 스탯까지 다 클리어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클리어하셨을 텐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초보분들 입장에서 화염술사가 도대체 어떤 캐릭터인지 하나하나 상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스킬 이해 부분부터입니다. 1스부터 6스까지 쭉 있는데 하나하나 다 볼 거예요. 1스킬 Rapid Fire, 화염술사의 주력 스킬이면서 누적 딜량이 가장 높습니다. 보시는 대로 1스킬을 가장 많이 강화를 했어요. 다른 스킬로 폭발을 일으키면은 쿨이 초기화되는 특성을 이용해서 끊임없이 1스를 쏘는 것이 포인트이며, 개조는 가급적이면 1스킬을 우선적으로 찍으시는 게 좋습니다. 2스킬 Firestorm입니다. 광역 CC기로 화염술사의 두 번째 밥줄 스킬이고요. 화술 스킬 중에선 쿨 타임이 가장 빠르며 이 적을 폭발시키는 특성으로 2스랑 1스를 연계할 수 있습니다. 1스킬은 쿨이 좀 긴데 다른 스킬들로 적이 폭발되면은 1스킬이 초기화되는 특성이 있어가지고 계속 1스를 발동시킬 수 있습니다. 1스를 많이 쓰는 것이 화염술사 딜량을 올리는 포인트예요. 자, 장신구 불기둥 각인이 필수입니다. 이건 아래 부분에서 말씀드릴게요. 3스킬 플레임 캐논, 시전 시간이 길지만 딜량은 가장 높습니다. 버닝 소울 200 최대치를 달성하면은 이쪽에 플레임 캐논이 버스트 캐논으로 바뀌면서 스킬의 폭발이 추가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버닝 소울을 빨리 최대치 달성해서 2스 버스트 캐논 폭발 후 1스 연계를 시켜야 됩니다. 다음으로 4스킬 Flashover. 이 스킬은 그냥 열기를 쌓는 용도인데 지속회복과 주변 소량 화염딜을 합니다. 그렇게 주력 스킬은 아니에요. 항상 그냥 보호막처럼 두르는 스킬이 되겠습니다. Crossfire는 좀 재밌는 스킬인데 쌓인 열기를 유일하게 소모시키는 기술입니다. 다른 스킬들은 다 열기를 쓰는데 이 모인 열기를 Crossfire로 소모시켜야 버닝 소울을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꾸준히 열기를 소모시켜서 버닝 소울을 200 달성시켜야 됩니다. 5스킬도 폭발 판정이라서 5스 1스 연계가 가능하고요. 인페르노 궁극기. 네, 궁극기는 다들 아시다시피 시전 시간이 길고 딜량도 강력합니다. 특히나 궁극기 사용 후 바로 3단계 버닝 소울을 얻는 장점이 있으니 수시로 궁극기 쿨이 차면은 써주시면 되겠고요. 패시브 중에는 여러 패시브가 있지만 버닝 소울만 보시면 됩니다.
스킬 사용 시 열기가 생성되고 5스킬로 열기 소모하고 버닝 소울 게이지로 200 획득 시 3단계 공격력 증가 15% 달성 및 3스킬이 강화되겠습니다. 특히 이 치명타로 적중 시 열기가 더 많이 생성되는 그 메커니즘이 있기 때문에 화염술사는 치명타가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네, 스탯 추천입니다. 이거는 마비노기 온라인 공식 가이드상 지력 캐릭터의 추천 스탯입니다. 광역, 스킬, 그리고 빠른 스킬, 요게 유효하다. 그래서 제 캐릭터인데 체감 중요도는 치명타. 치명타는 뭐 당연히 중요하죠. 버닝 소울을 빨리 얻기 위해서도 중요하고요. 빠른 스킬, 스킬 위력이 중요합니다. 특히 뭐 둘 다 중요한데 빠른 스킬은 이 스킬 시전 시간이 굉장히 길어서 어비스에서 자주 죽더라고요. 그래서 빨리빨리 쿨을 소모하기 위해서 생존을 높이기 위해서도 빠른 스킬이 중요합니다. 주력기인 1스, 2스가 강타 판정이므로 강타 강화도 추천드리고요. 상대적으로 연타일 것 같은데 생각보다 강타가 주력 스킬입니다. 그래서 강타 위주로 올려주시고요. 추가타 및 광역 강화, 브레이크, 콤보 강화도 유효 옵션입니다. 밸런스가 중요하기 때문에 스탯 하나에 몰빵하는 거는 안 좋고 두루두루 적당히 올려주시길 추천드리고요. 빠른 공격은 평타를 빨리 때린 스탯이기 때문에 마법사에게는 비추천합니다. 각인 재설정, 각 마을의 대장간에 가면은 각인 재설정을 할 수 있는데 비용이 너무 비싸요. 비용이 비싸다 보니까 적당히 유효업을 맞추시길 바랍니다. 룬 추천입니다. 네, 룬은 장신구에 박을 수 있는데 1순위는 불기둥. 불기둥이 위력이 감소하는 대신 연속 사용 횟수가 2회로 증가합니다. 이 스킬이 강화되는데 연속 사용 횟수가 2회로 증가하는 것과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하는 게 이 화염술사 쿨을 돌리는데 굉장히 체감이 좋습니다. 반드시 불기둥을 저는 각인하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2스 1스 콤보를 위해서 필수 장착해야 되고요. 2순위는 불씨입니다. 네, 화염술사의 주력 스킬 1스 강화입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이 늘어나지만 다른 폭발기들 덕분에 쿨 타임 상관없이 1스킬을 계속 사용할 수 있는데요. 범위 상승과 열기 생성량 증가가 체감이 굉장히 좋은 스킬이고요. 3순위는 잿더미입니다. 오스 광역 공격을 단일 타겟 유도 공격으로 바꿉니다. 광역기가 단일기가 되었지만 심연이나 어비스 보스 등을 상대로는 단일기가 훨씬 좋고 시전이 짧아서 무빙 샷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룬은 그다지 추천하진 않고요.
잿더미와 불씨는 패키지 포인트 혹은 토탈 패키지에서 에픽 장신구 룬 선택 상자에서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불기둥은 얻기가 조금 어려운 편인데 계속 룬 합성하며 나오기를 기대해야 하고요. 딜 사이클은 진입 전에 4스 열기 생성 후에 1스 딜량, 2스 폭발, 폭발 후 1스가 연계되는 걸 사용해서 1스 딜, 그리고 3스, 5스 폭발, 1스 딜 이러면서 계속 쿨 따라서 2스, 1스, 5스, 1스, 3스, 1스 이런 식으로 1스를 계속 누적해서 사용한다. 이런 메커니즘 이해하시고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허수아비 상태로 몇 번 연습하다 보면 감이 오고요. 제 캐릭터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캐릭터고요. 허수아비 위치를 모르시는 분이 있는데 여기 레이널드 앞에 있습니다. 여기서 좀 연습을 하시면 돼요. 수련용 허수아비 가서 말을 걸면은 자유대련을 할 수가 있고요. 보통은 4스, 1스, 2스 뭐 이런 순으로 씁니다. 때려볼게요. 일단 4스 둘러주고 1스, 2스 초기화되면 1스, 또 3스가 쌓여 있으니까 3스도 쓰고, 5스 차 있으면 5스 쓰고, 1스 쓰고, 또 2스 쓰고, 1스 돌리고, 또 5스 쌓여 있으면 5스 쓰고, 1스 쓰고, 2스 쓰고, 뭐 1스 쓰고, 3스 쌓여 있으면 3스 쓰고, 이런 식으로 쿨을 계속 돌리는 게 중요해요. 그렇기 위해서 2스 강화 룬이 거의 필수고요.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다가 이런 식으로 3스가 강화됩니다. 그러면은 3스가 강화됐을 경우에는 3스가 이렇게 폭발 판정돼서 1스가 쿨이 초기화되고요. 4스는 쿨 돌아오면 계속 쓰고 5스도 나오면 바로 씁니다. 그리고 2스 뭐 요런 식으로 보시는 대로 뭐 어렵지 않게 그냥 1스 폭발이 계속 진행돼서 1스를 누적해서 많이 쓴다, 이런 느낌으로 이해하시고 쓰시면 돼요. 당연히 궁극기도 나오면은 궁극기도 써주고요. 궁극기는 딜이 워낙 강력한데 이 가만히 있으면은 장판에 막 얻어 터지기 때문에 타이밍을 잘 보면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1스 쓰고, 버닝 소울 3단계 진입됐기 때문에 3스가 강화됐으니까 3스 쓰고, 또 이렇게 1스를 누적해서 쓰고, 쿨 다 돌았으면 3스 쓰고 5스 쓰고 1스 쓰고 뭐 이런 식으로 뭐 핵심은 계속 폭발 시 1스가 초기화된다는 요거를 보시고 1스를 계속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몇 번 돌리다 보면 어렵지 않고, 특히 뭐 어비스 같이 심층이나 무빙을 하다 보면은 쿨을 좀 놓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타이밍 왔을 때 꾸준히 1스를 누적해서 넣어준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5스는 무빙 샷도 되고요. 또 1스, 2스도 살짝살짝 무빙이 가능하기 때문에 특히 3스 빼고는 어느 정도 빠른 스킬을 많이 올려주셨다면은 무빙이 되기 때문에 장판을 잘 피해서 스킬을 넣어주는 것도 굉장히 컨트롤 면에서 유효하겠습니다. 일단 이 정도로 화염술사 G사이클을 이해하시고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